어, 안녕하십니까, 동강아재입니다. 아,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. 그동안 바빠서 혼자 찍고 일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어, 오늘은 이제 대파밭에 와봤습니다. 대파밭. 그 사월달에 이 시간 대파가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어, 대파도 크고 풀도 크고 풀도 참 잘 큽니다. 풀이. 어, 그래서 어제까지 김매기 작업이 끝나고 오늘은 비료 살포를 하고 북주기를 할 겁니다. 북주기. 어, 비료는 골드 축조를 할 겁니다. 골드 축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보시면 골드 축조입니다. 질소, 인산, 칼리, 고토, 붕소 이십팔 다시 팔 다시 구 다시 일 다시 영 점 일 다시 이렇게 들었습니다. 이것은 자 논에다 원래 하는 건데 하고 남았어요. 근데 이것이 완효성 비료입니다. 완효성 비료. 어, 보시면 알갱이가 이렇게 생기고 이 비료는 코팅이 돼서 천천히 녹습니다. 그래서 벼농사 질 때 많이 씁니다. 어, 우리 그 이양할 때도 이 제품을 썼는데, 어, 천천히 녹기 때문에 올해 한번 대파밭에서 한번 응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엔케이하고 성분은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질소 함량이나 인산 가리나 이런 종, 이런 세 가지 종류가 어, 좀 틀립니다. 보시면 사월달에 이 시간 대파가 한 지금 이 정도 컸습니다. 지금 김미기 작업을 했는데 잘 됐습니다. 날씨도 덥고 김미기 작업 하느라고 참 힘들었습니다. 어, 주변에 보시면 풀이 이렇게 무성합니다 지금. 그리고 수요일날 지금 장마철 기간이라 비가 온다 그래서 어, 오늘까지 북주기를 모두 끝내려고 합니다. 이따 북주기 영상은 또 다시 한번 북주기 영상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관리기로 북주기를 하기 위해서 관리기를 가져왔습니다. 일 차로 지금 북주기를 한번 돌리고 이 차로 지금 한 바퀴 더 돌릴 예정입니다. 어, 보시면 지금 북주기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루어졌습니다. 보시면 어, 꼴도 이렇게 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그전에는 멀치 구멍이 안 덮여져 있어 가지고 어, 날씨가 비가 안 올 시에는 가뭄 물 부족 현상이 좀 심했어요. 그 구멍으로 물이 증발해서 지금 그래서 구멍을 전부 메꿔주고 있습니다. 어, 된지 안 된지는 모르겠지만 그 관리기로 그 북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기가 좀 소음이 심합니다.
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